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번개장터에서 스퀴시를 구매, 구입했어요. 두 가지 구입했고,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 다른 판매자분께 각각 구입한 거고요. 먼저 이거. 이건 버니즈 카페에서 나온, 패키지가 잘 안 보인다. 버니즈 카페에서 나온 버블티. 버블티 스퀴시고요. 이건 아마 타로였던 것 같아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원래 있던 이런, 음, 구겨짐 말고는 거의 하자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향은 어, 엄청 달달한 냄새가 나는데, 음, 그냥 스퀴시, 해외 스퀴시에서 자주 나는 약간 꽃향 같은, 달달한 꽃향 같은 그런 냄새예요. 꽤 진하게 나고, 그리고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냥 이렇게 쥐고 있는데도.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부드럽고 되게 늦게 올라와요. 그리고 약간 꾹 누르면 안쪽에서 밀도 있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쫀득한 느낌도 들고 되게 촉감이 좋네요. 지금 봤는데 여기는 조금 떨어지려고 하는 게 있는데 저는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이게, 어, 제가 되게 갖고 싶었던 스퀴시인데 해외 사이트에 찾아봐도 매물이 별로 없더라고요. 미니 사이즈만 있고 이렇게 큰 사이즈는 없어가지고 번개장터에 올라왔을 때 되게 기뻤어요. 그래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구매품이 이거예요. 이거는 아이고, 이렇게 푸니마루에서 나온 슈퍼 점보 팬케이크 바나나 버전이고요. 이렇게 먹지 마세요. 뒤에 접시 모양으로 뒷돼지가 있는 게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꺼내보았고, 음, 향은 약간, 약간 스펀지 냄새도 조금 나면서 되게 미미한 달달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좀 옅게 나네요. 날아간 건지 원래 향이 좀 옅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그냥 만졌을 때도 살짝 이, 이, 요 밀크티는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 얘는 살짝 단단한 느낌이 있네요. 확실히 요거보다 조금 더 촉촉하고 소리가 잘 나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약간 푹신푹신한 느낌? 살짝 단단하고 푹신푹신한 느낌이에요. 꽤 마음에 듭니다. 이 친구도 제가 진짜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친구인데 어, 몇 달 전에 유튜브에서 미니 버전을 판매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그분이 배송을 안 해주셔서 <laughs> 그래서 돈만 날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구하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분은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닉네임까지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때 그냥 주문해놓고 까먹고 있어가지고 뭐 됐어요. 지금은 별 생각이 안 드네요. <laughs> 아무튼 이번에 진짜 오랫동안 위시였던 친구들이 어, 여기에 조금 하자가 조금 있었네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튼 오랫동안 위시였던 친구들을 이렇게 구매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음, 진짜 오랜만에 번개장터에서 스퀴시를 검색해서 들어갔는데 되게 갖고 싶었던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충동구매 아닌 충동구매를 하게 된 것 같네요. 그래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 맞다. 요 푸니마루 팬케이크를 구매한 판매자분이 이렇게 거북이빵 스퀴시를 덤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